아우, 치면 안 되나.
제가 작년 1년 전에 윽박이가 거북선을 만들었는데 물에 제대로 띄우지를 못했어요.
NS 남준이님 별풍선 100.
남순이 형이랑은 대충 한 40분만 방송하고 바로 띄울 거예요. 거북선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.
간지다.
뭐야, 그 루돌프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다 해놨어요. 형 루돌프 같아? 아니지? 루돌프 아니지?
용 같다.
오케이. 오. 예. 네. 오케이. 야. 아이, 어디 박으면 되는데, 이거. 감사드립니다. 아, 떨어지잖아.
Hello.
안녕하세요. 뒤로 민 다음에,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돌려줘. 하나, 둘, 셋! 이제 라카 왔어요. 하나, 둘, 셋! 와, 힘 더럽게 없네. 하나, 둘, 셋.
오, 되는구나. 아우, 치면 안 되나.
된다! 된다, 된다, 된다.
아, 이 새끼.
아, 왜?
됐어, 됐어, 됐어.
아,
앞으로.
아프리. 아, 조졌다. 시작.
Non, rien de rien.
나를 따르라! 유튜브 감성 게이드 계집을 데리고 오거라. 이 장군. 네.
와, 뛴다. 와.
오케이, 할 수 있어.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, 죽고자 하면 살 것이라. 나를 따르라!
가자!
들어가라!
들어가라!
형님, 일단은 물에 떴으니까 대성공이에요. 한 30분 정도 뛰은 것 같은데 물에 떠서 대성공인데 아쉬운 부분도 조금 있었습니다.
자, 저는 진짜 날로 먹는 거예요, 집에서. 이거 진짜 힘들어요.
아, 형.
어? 아이씨.
안 해. 할 줄 알았냐? 응.
아! 고생하셨습니다.
비누왕.